안녕하십니까? 10월 8일 화요일 와플 본문입니다. 창세기 41장 46절부터 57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은 요셉의 이제 모든 일들이 다 잘 해결된 것처럼 보이는 본문입니다. 그동안 요셉이 감옥에 있던 문제도 해결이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요셉은 총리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는 요셉이 이야기했던 대로 7년간의 풍년이 들고 7년간의 흉년이 들어서 요셉이 그 모든 일들을 잘 해결해 나가는 요셉 이야기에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아, 요셉 이야기가 이렇게 잘 결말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기승전결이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런 본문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요셉이 그 모든 일들의 이 과정에서 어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고대에 복 주신다라고 할 때, 특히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복에 어떤 이 사람이 잘 풀렸다 할 때 아들을 낳는 이야기가 말하자면은 이 사람이 정말 행복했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요셉이 오늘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인데요. 재미있는 것은 이 아들의 이름을 요셉이 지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먼저 장남 므낫세의 이름 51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사실 이름을 그냥 짓지 않거든요. 특히 고대 사람들은 이름을 지을 때 이 이름이 어떤 주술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 이름대로 된다 뭐 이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아이의 이름을 그냥 짓지 않는데, 요셉은 이 아이의 이름을 잊다, 잊어버린다 라는 뜻의 므낫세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한 말이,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했던 나의 모든 고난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 내가 그 고난을 잊을 수 있게 해주셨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고난만 잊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둘째 아들 에브라임의 이름을 짓고도요, 내가 고생하는 땅에서 자식을 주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은 둘 다 요셉이 자기의 지금 현재의 삶이 그동안 고생이었다, 내가 너무나 힘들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므낫세의 이름에서요, 우린 이 독자들은, 이 창세기를 읽는 독자들은 잊고 있던 한 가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뭐냐면, 요셉 이야기가 지금 요셉 이야기만으로 읽으면 지금 막 기승전결이 다 끝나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라고 결론이 난 것 같지만, 사실 요셉의 이야기는 요셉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었지 라는 걸 이제 떠올리게 하는 거죠. 환기시켜주는 거죠. 요셉 이야기는요, 요셉 가족의 이야기였습니다. 지금 창세기는 계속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돼서 이 언약 가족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 이 요셉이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었었죠. 그런데 38장 이후로 이 요셉의 가족 이야기는 전혀 등장하지 않고 요셉 개인사가 등장하기 때문에 지금 요셉 이야기만 잘 해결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에요. 지금 요셉 이야기는 뭐랄까요? 그동안 요셉이 이렇게 잘 풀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정인 거죠.
그 문제는 무엇입니까? 형들과의 갈등, 그리고 가족과 헤어짐, 이런 이야기들인 거죠. 그래서 독자들로 하여금 이 51절을 읽으면서 맞아, 요셉 가족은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하고, 우리가 내일 볼 본문에서 드디어 이제 요셉 가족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요셉과 요셉의 형들, 요셉 가족의 재회라는 에피소드로 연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요셉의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아들의 이름을 그냥 뭐 좋은 이름도 많은데 잊어버린다 이런 뜻으로 지은 이유는 뭘까? 여기서 이렇게 말하죠. 요셉의 말로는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을 잊게 하셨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거 아십니까? 진짜로 가족을 잊은 사람이 굳이 이런 이름을 지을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대중가요에서 뭐 나는 사랑 따윈 필요 없어 라든지 뭐 <laughs> 나는 사랑 따위는 뭐 사랑 같은 거는 나는 전혀 상관이 없어 라고 말을 하는 그런 가사는요, 항상 절절한 사랑 노래입니다. 이게 왜냐면 그걸 진짜로 필요 없고 그걸 신경 안 쓰고 잊은 사람은 그런 말을 아예 안 하거든요. 요셉이 정말로 가족을 잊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보게 될 요셉 가족의 재회 에피소드에서요, 요셉은 아마 성경 전체에서 가장 뭐랄까요, 가장 아주 폭발적으로 자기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 중에 하나가 됩니다. 막 나가서 울고 들어오고요, 형들에게 이해 못할 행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이 지금 자기 감정이 정리가 되지 않은 거예요. 요셉이 그 오랜 세월 동안 이집트에서 뭐 종노릇도 하고 또 감옥에도 있고 그리고 지금 총리가 됐지만 그 오랜 세월 동안 사실 요셉의 마음속에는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있었어요. 독자들은 그동안 깜빡 잊고 <laughs> 독자들은 아, 요셉이 다 잘 풀렸겠구나 하지만 잘 풀리지 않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형들에 대한 감정과 이 가족과의 관계 문제입니다. 보고 싶기도 했겠고요. 밉기도 했겠죠. 이런 걸 우리 양가 감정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정반대되는 두 가지 감정이 있는 거죠. 애증이 교차하는 거죠. 형들이 너무나 밉겠죠. 자기를 팔았던 형들, 그 형들 때문에 이 모든 고생을 한다고 생각하니 밉겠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요셉은 이제는 좀 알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요셉이 진짜 자기 입으로 고백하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형들의 잘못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신다라는 거 이제 머리로는 알 것 같고 가슴으로도 조금은 느끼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형들이 미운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형들이 또 보고 싶겠죠. 가족들이 보고 싶고 아버지와 어머니도 보고 싶겠죠. 이 마음들이 막 복잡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마음 때문에 우리가 내일부터 볼 이상한 일들이 펼쳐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요, 사실 그동안 해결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동안 있었던 잘 풀린 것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요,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어떤 상황이나 어떤 이렇게 요셉이 잘 되는 것처럼 감옥에 있었던 문제가 해결되고 총리가 되고 또 총리가 되어서 이런 걸 잘 해결해 나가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고 있다, 잘 풀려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스스로도 그렇게 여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가장 우리 마음속에 가장 깊은 곳에 남아있는 문제가 있다면 그건 아마도 관계의 문제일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결국 성경은 계속 반복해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배를 드리러 가다, 제물을 드리러 가다가도 이게 해결되지 않았다면 돌아가서 먼저 이 관계부터 해결하라고. 이게 해결되지 않은 사람 하나님께 나아가기도 어렵다는 거죠. 오늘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므낫세의 이름을 지으면서요. 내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을 잊게 하셨다. 내 형들을 잊게 하셨다라고 말하지도 않고요. 내 가족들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내 형들, 내 가족들이라고 인정하기도 어려운 마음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들을 뭐라고 <laughs> 부를까? 그들을 부를 때 내 아버지의 가족들이요. 내 가족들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어떤 요셉의 마음을 좀 들여다볼 때 우리 자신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이 눈에 보이는 문제들 잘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풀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 과연 눈에 보이지 않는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 혹시 내 안에 괜찮아, 난 그 사람 신경 안 써. 난 이제 그 사람하고 그냥 연 끊고도 잘 살 수 있어. 나는 그 사람 전혀, 전혀 신경 쓰지 않아 라고 내 스스로도 생각하기도 하고 다짐하기도 하지만 마음이 불편한 누군가가 있다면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또 원하시거든요. 오늘 하루 이 요셉의 이야기 묵상하면서 내 안에 혹시 회복되지 않은 관계, 또 그 관계 속에서 오는 감정의 찌꺼기들이 있지 않은가 좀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그 문제를 당장 내가 해결하려고 나서기보다는 우리 요셉의 이야기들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대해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